안녕하세요. 귀염다엘TV입니다. 오늘은 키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처음으로 본 키링입니다. 한 두세 개 남아서 하나를 캐치하는데요. 이게 엄청 비싸더라고요. 3,500원이었어요. 일단은 까보도록 할게요. 제발 뮤츠 나와라. 아, 뮤구나. 뮤츠나 뮤. 제발 제발. 뜬뜬. 아, 잠깐만요. 안 까지네. 그냥 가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탁탁탁탁탁탁탁탁. 어머, 귀가 잘렸어. 뜬뜬뜬뜬. 일단은 설명서부터 꺼낼게요. 설명서 저는 한 번도 보지 않아서 보는 것만 합니다. 너무 귀여워. 뒤에도 있긴 한데 일단 볼게요. 여기 뮤, 여기 뮤가 가장 좋고요. 피카츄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상해씨, 여기는 메타몽, 여기는 파이리. 아, 파이리 진짜 갖고 싶어. 여기는 라파라스, 그리고 여기는 알로아 식스테일. 제가 포켓몬을 잘 몰라서요. 이브 좀 갖고 싶어. 그리고 여기는 피카츄! 그리고 이 꼬부기, 팬텀, 그리고 잠만보는 아시겠죠? 야돈, 고라파덕. 고라파덕 엄청 귀엽지가 않네요. 참 제발 뮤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뮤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넣어주고요. 뜬뜬뜬뜬. 일단 젤리빈부터 여기 뭐가 있죠? 뭐가 있죠? <gasps> 파이리. <laughs> 파이리 귀여워. 아, 너무 귀엽습니다. 제가 파이리를 갖고 싶었거든요. 파이리가 나왔고요. 뮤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아쉽습니다. 젤리빈 한번 먹을게요. 제가 하는 건 다 안 까지네요. 그래서 잠깐만요. 나의 실력 보여주지. 그냥 까겠습니다. 오! 레몬 맛. 상큼한 레몬 맛이었습니다. 이브이랑 젤리빈 갖고 싶은 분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